네, 오늘 미국 주요 지수 상승 마감했습니다. FOMC 여파가 지속되면서 증시는 계속 상승세를 지속하고 있는데 현재 8주 연속 상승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FOMC 이후 증시는 지금 파월 의장이 줄곧 언급해왔던 좁은 길, 즉 물가 둔화와 연착륙이 양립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강하게 반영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경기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생각이 들면서 이제 지수단으로도 MTD 기준 러셀 2000 지수가 10% 넘게 상승하면서 지금 벤치마크 대비 크게 강세를 보이고 있고, 오늘도 2% 가까이 상승하면서 22년 8월 이후 최고치 기록했습니다. 22년 이후 박스권 상단을 오늘 돌파하는 try를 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FOMC 여파 지속되면서 채권 금리 변동성 그리고 달러 인덱스 같은 경우도 계속 하락 추세에 이어나가고 있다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바킨 총재와 보스틱 총재 발언이 있었는데 금리 인하는 너무 이르다. 그리고 지금 제약적 스탠스를 철회하는 것이 시급하지 않다라며 이제 연준 위원들이 2거래일 연속 지금 시장 인하 기대가 과도하다라는 스탠스를 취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금리 상방 압력은 제한되는 모습 보였고, 그리고 CME FedWatch 상으로도 24년 3월 금리 인하 가능성 같은 경우는 오히려 상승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참고로 지금 FOMC 점도표상으로는 24년 세 차례 인하를 시사하고 있고, 이에 반해서 지금 CME FedWatch상 시장은 24년 총 6번 인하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바로 주가 봐주시면 테슬라 같은 경우 최근 스웨덴 노조와 단체 협약 체결 거부로 북유럽 연기금 투자 철회 등 노사 갈등 리스크가 조명된 바 있는데, 이번 임금 인상을 통해서 이러한 노사 갈등 완화 기대감이 확산됐고 중국 전기차 판매량도 증가했다는 소식에 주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애플 같은 경우는 웨드부시가 이번 판매 중단이 애플에 큰 영향이 없을 것이라고 언급을 하면서 전일 하락을 일부 만회하는 모습 보였고, 어펌홀딩스 같은 경우는 후불 결제 서비스를 월마트에 제공할 것이라는 소식에 주가 강세 보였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중국.
중국 위클리 자료입니다. 네, 지난주에 주요 중국 경제지표들의 발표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여전히 좀 불균형하게 집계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에 따라서 경기 회복에 대한 의구심이 다시금 좀 확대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산업 생산 같은 경우에는 예상치를 상회하면서 상승세를 유지한 점은 좀 긍정적이었습니다. 소매 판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팬데믹 이전인 이제 10%대 증가율 진입에는 성공은 했지만 예상치는 좀 하회한 수준이고, 기저효과랑 이제 경군절 소비 기대감에도 불구하고 2년 평균 성장률 기준 그리고 전월비 기준으로 봤을 때는 둔화가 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러한 좀 불균형한 흐름은 내년도 상반기까지도 좀 지속될 수 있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이유는 부동산 때문인데요. 여전히 이제 부동산 개발 투자가 부진하니까 주요 경제지표에서 고정자산 투자 항목이 여전히 같이 덩달아서 침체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택 거래량 역시도 팬데믹 시기보다도 저조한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비가 부진했던 이유도 더 이상 reopening 효과를 기대하기 어려운 상황에서 이 소비를 리딩하는 주택시장의 침체가 장기화가 되고 있기 때문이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중국 정부 역시도 이 주택시장을 활성화하기 위해서 이제 일선 도시에서도 부동산 규제가 계속해서 발표가 되고 있지만 이 부동산 이 정책에 반영되기까지의 시차와 높은 실질금리를 감안했을 때 내년도 상반기까지는 여전히 좀 경계가 필요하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계속 말씀드리고 있다시피 리스크가 확대될수록 중국 정부의 대응 의지는 계속해서 강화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인민은행 같은 경우에는 12월 정책금리는 동결은 했지만 이 MLF 만기도래 부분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공급을 대응을 했습니다. 약 8천억 위안을 순 공급한 경우인데 이 같은 경우에는 좀 이례적인 수준으로 큰 규모이고 지급 준비율이 25bp 인하될 때 약 5천억 위안이 효과가 있는데 이보다 더 능가하는 수준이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인민은행이 최근에 통화정책 기조를 확인했을 때 여전히 추가 금리 인하라든지 지급준비율 인하 가능성은 유효한 상황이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부동산에 대한 대응 의지도 계속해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중앙경제공작회의에서 언급됐다시피 최근에도 주택건설보장부에서는 부동산 기업에 대한 대출 보장을 통해서 중국 부동산 기업에 대한 유동성 경색 문제를 해소시키고 디폴트 발생 가능성을 사전에 차단할 것이다 라고 다시 한번 강조를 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수요뿐만 아니라 이제는 공급 측면에 대한 규제도 완화가 되기 때문에 내년도 상반기에 집중된 이 부동산 회사채 만기도래 리스크를 어느 정도 완충시켜줄 수 있지 않겠는가라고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원자재 연간 전망입니다.
네, 원자재 연간전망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화두로 던진 주제는 탈달러화입니다. 주제가 다소 좀 광범위한 그런 거를 포괄을 하고 있는데, 먼저 이제 탈달러화라는 주제가 어디서 출발을 했는지 말씀을 드리자면, 귀금속 시장에서 먼저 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금시장의 수수께끼라는 점에서 먼저 출발을 했고요.
제가 그 원자재 trading을 하면서 사실 실제로 금과 TIPS 또는 금과 Treasury 관련 long short 거래를 주로 많이 했습니다. 근데 이제 이 부분이 2022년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좀 깨지기 시작한 부분이고요. 그래서 보시면 TIPS와 높은 상관관계를 갖습니다. 일단 0.8 이상의 상관관계면은 상당히 높은, 보통 이제 long short 거래를 하기 괜찮은 그 정도로 볼 수 있고요. 달러화와는 대부분의 원자재와 마찬가지로 역의 관계를 갖고요. ETF flow하고도 높은 상관관계를 갖습니다. 근데 이런 금과 이 세 가지 금융자산과의 상관관계가 최근 들어 급격하게 낮아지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금의 그 상대적인 고평가가 다른 여타 자산과 비교해서 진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존의 금융 변수로 설명이 안 되는 고평가 상황이 지속되면서 그 이유가 뭘까라는 분석에서 출발을 했고요. 결국에 divergence 원인은 그 주요국 외환보유고의 비중 변화에 있습니다. 즉 과거에 이제 달러화로 된 미국채가 주로 매입 대상 자산이었다면 최근에 이제 비서방 국가들 위주로 달러화 미국채에서 금으로 지금 많이 전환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중앙은행의 금 매입이 과거 2019년까지 생각해 보면은 과거에는 한 연평균 450톤 정도였다면 최근에는 약 1000톤으로 2배 이상 확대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최근 2년 동안 나타난 변화. 그 이유를 이제 종합적으로 살펴본 게 이번 주제고요. 일단 2023년 원자재 리뷰부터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전반적인 원자재 하락 사이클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2020년대부터 코로나 이후 나타난 상승 사이클에서 뭐 일각에서는 슈퍼 사이클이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이런 사이클이 작년부터 하락 사이클로 접어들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금은 계속해서 강세를 나타내고 있는 모습입니다. 장기 원자재 시장을 보면 최근 지난 20년간 원자재 시장이 두 번에서 네 번 정도의 큰 사이클을 겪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역시 가장 강한 모습을 보였던 게 금 가격입니다. 그래서 금 가격이 2008년 이후에 한번 level up을 했었고 그 이후에는 2020년대 다시 level up 하면서 최근 다시 고점 수준에 머물러 있는 상황입니다. 가격 전망은 <clears throat> 유가는 일단 24년 좀 bearish하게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하지만 3분기까지 어찌됐든 3분기까지 오펙 위주의 감산이 유가의 하단을 방어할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요. 반면에 이제 4분기에 추가적으로 하락 추세가 이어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금과 은은 대체로 상승 추세를 보고 있습니다. 강한 상승 추세가 이어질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요. 비철금속 중에서는 구리 알루미늄은 restocking, 즉 재고 재비축의 수요 때문에 1분기부터 강세를 나타낼 것이다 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아연은 최근에 공급 과잉으로 인해서 가격 부진이 지속될 것이다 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크게 그 달러와 탈달러와 관련한 네 가지 주제, 세 가지 주제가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미국의 에너지 독립이고요. 사실 이 부분은 워낙 많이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현재 미국은 석유 순수출국입니다. 이게 이제 보시면 2020년대 완전히 석유 순수출국으로 전환을 했고요. 중동산 수입, 석유 수입은 급감했습니다. 그래서 오른쪽 차트에서 보시면 캐나다산 수입이 늘고 있지만 반면에 사우디산 수입은 급격히 하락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결국 이러한 미국의 에너지 독립이 미국과 중동의 사이를 멀어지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뭐 잘 아시다시피 작년에는 미국이 사우디의 석유 증산을 부탁을 했었는데 사우디는 3분기에 오히려 석유를 감산하는 그런 엇박자를 내기도 했고요. 중국이 그 틈을 파고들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작년 말 2022년 12월 중국이 걸프 협력 회의에서 석유 가스 거래 위안화 결제를 요청한 바 있습니다. 사실 이러한 부분들이 올해 들어서 급격하게 또 진행이 됐었고요. 그래서 이 탈달러화가 지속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 달러화의 위상 변화, 뭐 금융위기 이후부터 꾸준히 언급됐던 부분인데, 이제 왼쪽 차트를 보시면 과거 파운드와 달러의 교체기, 외환보유고의 비중 변화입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그렇게까지 우려할 수준만은 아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락 추세는 지속이 되고 있다라는 점이고요. 문제는 이제 비서방 국가들에서 나타나는 부분입니다. 중국 같은 경우는 2015년을 정점으로 미국채 보유가 감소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인도 외에 나머지 신흥국들이 미국채 보유를 축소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러시아 같은 경우에는 2008년 금융위기 이후로 미국채를 선제적으로 감소시키고 금비중을 늘렸고요. 2014년 그리고 2018년 지정학적 리스크 이벤트 이후에 미국채 보유 비중을 거의 이제 미국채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금을 늘리고 있는 모습은 2008년 이후에 1차적으로 이제 본격적으로 증가를 하기 시작했는데, 최근은 2022년 우크라이나 전쟁이 이제 전환점, 본격적인 분기점이 됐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에 IMF에서는 미국의 그 달러화를 이용한 제재가 강화될수록 달러화 패권은 약해질 것이다 라는 보고서를 낸 바 있습니다. 근데 이게 실질적으로 지금 벌어지고 있는 현상이다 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 3분기 미국채 금리가 급등을 했는데요. 8월 달에 미국 그 QRA, 즉 국채 발행 계획에서 이제 엄청난 6월 달 이후에 엄청난 국채 발행 발표가 되면서 일단 미국 국채 금리가 급등을 했는데, 저는 이 부분에서도 실제로 미국채 해외 중앙은행의 미국채 매입 수요가 감소한 것도 이 3분기 미국채 금리 급등의 요인으로 작용했을 것이라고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이제 오펙과 브릭스의 문제입니다. 실제로 브릭스 같은 경우에는 내년에 5개국 외에 6개국이 추가돼서 지금 외연을 확장 중이고요. 두 단체의 공통점은 지금 원자재 거래의 탈달러화에 있습니다. 즉 브릭스 같은 경우에는 공식적으로 자국 통화로 결제를 하겠다라는 게 이제 주된 논의였고요. 물론 이제 브라질 같은 경우에는 공통 통화를 만들자라고 하고 있는데, 이 부분은 실질적으로 이제 뭐 이론적으로나 좀 가능성이 낮지 않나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반적인 방향, 에너지 시장, 그다음에 다른 원자재 시장에서 전반적인 방향들은 일단 달러화 결제보다는 이 자국 통화 결제가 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또 한 가지 이제 그 목격되고 있는 상황은 전통적으로 원자재 가격은 달러와 강한 역의 상관관계를 갖습니다. 물론 달러화로 이제 그 denominate 되는 원자재 가격의 속성이 있고요. 그리고 수급 측면에서 보면 수출국, 수입국 입장에서 달러화 강세에 따라서 수요와 공급이 변화할 수 있는 그런 변수가 작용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최근에 보면은 위안화의 상관관계가 점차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왼쪽 차트 같은 경우에는 변화율, 가격 변화율을 나타낸 거고요. 오른쪽 차트 같은 경우에는 실제 이제 가격 레벨, 수준을 나타낸 그 상관관계 차트입니다. 보시면은 여전히 원자재 가격의 방향성은 달러화의 역의 상관관계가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만 가격 수준 자체는 점차 위안화에 많이 연동이 되는 모습입니다. 이 두 가지의 차이를 보면 결국에는 실제 수요와 공급 측면에서는 위안화와 훨씬 연동이 강하게 되고 있다라는 점을 나타낸다고 볼 수 있습니다.
결론 뭐지?
네. 결국 이제 원자재 전반적인 시장에서 위안화를 주시를 해야 한다. 그리고 탈달러화가 진행되면서 원자재 시장의 많은 모습들이 변하고 있다라는 큰 주제를 담았고요. 그 다음에 뒤에 부분 에너지 시장 같은 경우에는 크게 그 peak oil demand 논쟁과 그 다음에 미국 셰일 오일의 가격 탄력성, 그리고 사우디의 출혈 감산 원인에 대해서 담았습니다. 그리고 귀금속 시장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린 금시장의 수수께끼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분석을 했고, 중국의 금 보유 비중 정상화가 초래할 금시장의 미래. 제목은 골드벅스의 귀환인데, 사실 이 골드벅스라는 게 금 가격의 장기 상승에 대해서 확신하는 그런 사람들을 좀 멸시적으로 부르는 그런 멸칭입니다. 근데 이게 지금은 그 사람들이 옳았다, 장기적으로 옳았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경기 사이클과 금에서는 지금 recession이 심해지면 심해질수록 금 가격의 상승 탄력은 강해질 것이다 라는 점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이 자료 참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clears throat> 탈달러, 아시는 것처럼 올해 내내 사실은 원자재 시장이나 이머징 시장이 좀 별로였던 이유는 위안화하고 연동이 되다 보니까, 그래서 원자재를 예전에는 그냥 달러와 약세에서만 아이디어를 찾았는데, 간단하게 보면 위안화나 이제 비달러 시장에서의 움직임을 보면서 어프로치 해야 되는 내용 같습니다. 좀 자세하게 섹터별로 이제 비철하고 에너지 시장, 귀금속 시장 다 있으니까요. 참고해서 세미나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추가 코멘트나 혹시 질문 있을까요? 네, 없으면 마칠게요.